편집할 거야.
안녕하세요. 많이 많이 봐주세요. 저희 오늘 새우구이 준비했어요. 어우, 오늘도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뭐하니? 미소 좀 띄어. 얼음 없네. 없어도 돼? 좀 갖다 줄게. 편한 자세 맥주. 나 여기 콜라. 됐어. 마실 거야? 뚜둥뚱뚱. 와. 그래도 짠은 해줘야지. 너 맥주 한 잔 안 마셔? 아, 맛있어. 나 얼굴 이렇게 크게? 괜찮아. 얼굴 큰 바위잖아. 내가 앞쪽에 있어서. 무서워. 콩 한 쪽도 나눠 먹어야지.
자, 여보. 발 빠진다.
와. 둘.
이렇게 해야지.
둘. 맞아. 부부 아님. <laughs>
제 마누라는 여기 앞에 있어요. 근데 얘는 왜 갑자기 신비주의예요?
지금 몰라?
저번엔 다 자기가 나왔으면서.
아. 오, 역시. 틀려.
어리잖아요.
틀려. <laughs> 유튜브 많이 본 사람은 틀려. 이거 장 찍어 먹어봐.
유튜브로.
저봐. 저번에.
아, 저 죽이렸던 이것 때문에 장염 걸렸잖아요.
장염 아니잖아. 설사병만 아니, 찍어.
똥꼬 불났다고요 그때.
이게 좀 숙성되니까 좀 난 것 같아.
네.
그치? 훨 낫지?
네.
매운기도 그렇고.
보다 더 잘 먹는 거. 얘가 촬영해야 될 것 같아. 우리 먹는 거 말고.
이씨, 뭐 얘가 잘하자. 오, 역시 불의 김. <laughs>
깜짝 놀랄 거야.
너도 이쪽으로 와서 해.
아들하고 엄마하고 하나도 안 닮았어.
닮았어.
아, 엄마 살찌고 나서 닮았어.
잠깐, 김치 요 앞에 있는 것도 있어.
못 봤어요. 여기 있는 김치를.
아니, 멀리 있는 것만 보지 자꾸.
계속 재련이가 여기 있으니까 여기 있는 것만 쳐다봐요.
어, 야해. 어떻게 누워서 봤다.
그럼 맥주를 누워서 받죠. 서서 받아요?
살짝 눕혀서라 그래야지.
누워서.
네, 여기 야, 응.
후레포그도 이걸로 해줘?
랜덤이에요.
여기서 이제 불꽃놀이하고. 이거 뭐지?
비누방울.
비누방울.
비누방울. 오.
거의
비누방울 엄청 좋아해요.
비누방울 너무 좋아.
비누방울 쥐어주면 뛰어다녀요. <laughs>
그쵸? 비누방울 동심의 세계. 저 진짜 비누방울 좋아해요. 비누방울만 보면은
머리 삥 꽂아야 돼요.
흥분돼. 맞아요.
꼭꼭 꽂아내야 돼요.
<laughs> 꼬꼬. 아, 나 아까 이거 공중춤 연습했어. 이거 리듬을 타야 돼.
하지 마요.
이 리듬을 타야 <laughs> 리듬을 타야지 좀 되는 것 같아.
<laughs> 하지 마요. 성?
문경이 실컷 웃다 갔어.
역시 문경이는 어머니를 좋아하나 봐요. 어머니가 있으면 항상 웃고 가요.
<laughs> 어. 아.
문경이는 특별하게 이름 공개해 줄게요. 아들 친구예요. <laughs>
술이 좋다.
엄마 근데 이거 누가 까줘요? 어?
각자가?
각자 까먹어야지.
아, 이렇게. 자네는 앞사람을 까주게. 나는 내 앞사람이 까줄세. <laughs>
<laughs> 혼자 못 까먹어요.
여자는 이런 거 까먹으면 안 돼요. 아, 나 여자 아닌데. 남자.
응.
어.
이 정도면 됐을 것 같아.
얘 찍어 먹어. 어. 거기 소금 맨 밑에 있어. 묻혀줄게. 아유, 자.
구운 소금.
그러네. 구워 여기. 다시 달걀을. 우와. 새우가 커요. 새우가. 오. 오. 막 살아 움직여. 뭐. 죽었는데 살아 움직여. 뭐. 오, 무섭지?
에이.
재료가 새우 파티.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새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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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우.
새우가 살이 많네요. 역시
이렇게 보여줘 한번 살을.
철인인 만큼.
뜨거워.
네, 보이시나요? 새우? 우와. 오, 겉에 짜.
짜지 소고기인데.
겉에 짜.
특별히 먼저 한 입 드릴게요.
마이 짜. 고마워. 맛있다. 와, 막 술이 올라오는 것 같아. 맛있지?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저희 집은 공주가 많아요. 다 까줘야 돼요.
아! 저희 집은 왕비 있어요. 왕왕비 있어요. <laughs> 할머니. <laughs>
아니, 할머니 다 뜯어 드시기 때문에.
응. 근데 왜 공주가 왜 많아?
앞에 한 분 계시고요. 제 옆에도 한 분 계시고요.
둘 뿐이 없잖아. 공주는 최소 5씩은 돼야지 공주가 많다고 그래야지.
왜요?
둘 뿐이 안 되는데.
아니, 집안 식구 몇 명인데 3명, 2명이면 많은 거죠.
진짜? 미안해. 화내지 마. 화내지 마. 큰 소리 치지 마.
헐.
공개적으로 안 가르치도 않고.
와.
나갈 때 내 발 걸 거야. 나처럼 앞니 깨지라고.
<laughs>
엄청 좋아해. 내 앞니 깨진 거에 대해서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앞니빨에 슬픈 사연이 있어요.
아니. 근데 우리 이렇게 모여서 먹기는 진짜 오랜만이다, 그치? 자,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생각보다 자주 먹었는데?
응?
생각보다 자주 먹었는데?
아, 그래, 나 혼자 먹게.
아, 같이 해. 나 장갑 끼고 있어, 그래서.
그러니까 우린 장갑 끼고 있는데.
그래. 알았어. 다음 판에 해.
어, 오케이.
오케이.
나 다 먹었어, 지금.
이거 키우기가 라면물로 오니까.
음.
저 이제 라면으로 체인지 할게요.
이게 뭔가요?
마늘입니다. 다진 마늘. 아! CU에서 이게
어, 맞아. PPL 안 받았잖아.
안 받아준다. CU에서 싼 라면이 있길래 진짜 저희같이 어려운 사람들이 파는 나중에 넣습니다.
어?
아, 몰라서 그랬습니다.
아.
이해해주세요.
이거 너무 심각한데?
아니야.
바로 국물 내는 거야.
그래. 파 반만 넣었어. CU에서 싼 라면이 있어서 맛을 보려고 사왔습니다.
5개 끓인다?
다 넣, 그리고 국물.
아, 엄마, 안 된다니까.
아, 그래?
내 돈 내산.
내 돈 내산.
뒷광고가 아니잖아.
가.
내 돈 내산인데.
아니, 그러니까 내 돈 내산.
그거 꼭 밝혀야 된다고.
그러니까요.
내 돈 내산이잖아. 우리 지금 2회 하는데 내 돈 내산. <laughs> 두 번째.
1900원 주고 산 겁니다.
유튜브 세계에서 되게 예민한 문제라고 이거는.
아, 맞아. 그런가 봐요. 죄송합니다.
아니, 두 번째 건데 CU에서 광고 주진 않을 거 아니야?
편집. 편집. 그렇다고 나는
시에서
서민들 위해서 이렇게 나왔다고 얘기해드리는 거예요.
광고 들어오면 이제 대박이겠다.
광고 주세요. 계속 이것만 먹을게요.
진짜? 야, 라면 왜 자꾸 떨어뜨려 아깝게. 처음에 나 국민학교 때 삼성라면, 삼양라면, 삼성라면이래.
이게 삼양라면에서 만든 거야.
<laughs> 삼양라면 초창기 때 그거 같아.
이게 삼양식품에서 만드는 거야, 이 라면이.
아, 그래? 그 맛 난다고. 내가 어제 집에서 끓여 먹을 때도 어젠가? 그 며칠 전에도 삼양라면 처음 나왔을 때 초창기 그 맛 난다고.
이게 삼양식품에서 만드는 거야, 이게. 그래 마치 비슷할 거야.
진짜 그때가 생각이 났어. 나 국민학교 때.
아, 이게 면이 삼양라면이랑 면이 비슷하더라고.
보니까 삼양식품 그거더라고. 이거
삼양라면 나올 때 우리 엄청 사 먹어서 비쌌어. 또 제일 비쌌어. 처음 나올 때
형 그랬어요?
형은 우리 집 라면 먹었어.
우리 집 라면이 뭐야?
김치라면 같은 거 있었어.
약한, 아니야, 김치 맛은 근데 안 났어요.
아니 맞아.
쇠고기 라면 살짝 그런 비슷한 건가?
그런 거야.
아, 근데 되게 맛있었어. 이게 형이 8살 때?
근데
약 30년이 넘었어.
근데 그거 안 나오잖아 지금 우리 집 라면.
네.
아니 그런 라면이 있었구나.
어, 있었어.
형네 집은 라면에 한 박스씩 넣고 먹었어.
저희 집도 그랬어.
우리도 그랬어 예전에.
신라면 한 박스.
우리 집 라면에서 근데 개미가 나왔어.
아,
라면 끓여 먹는데 개미 나와가지고 그 단백질이야. 그걸 먹었어. <laughs>
그거는 보관 잘못 아니야?
모르겠어요.
베어그릴스예요?
어?
베어그릴스예요?
몰라. 그땐 형이 딱 끓여 먹으면 할머니가 그러셨어. 야, 그거 다 단백질이야. 아, 단백질이야. 근데 단백질이란 말도 안 했어. 그거 그냥 먹어.
영양 가짜.
<laughs> 그냥 먹으라 해서 아, 네 하고 그냥 먹었어 그때는.
영양 가짜.
그때는 바꾸거나 교환할 게 없었잖아.
맞아요.
그리고 집에다가 놔두는 게 일이었었잖아, 예전에.
맞아.
그러니까 집에서 생기는 거야.
그때는 인터넷도 없잖아요.
음.
아, 이러면
그래.
그리고 라면 봉지에 보면 구멍 나 있어.
나이.
개미들이.
그러니까요. 그래서 개미가 들어왔다니까요.
그러니까 오해할까 봐.
어, 이러면 안 되는데 나이 공개돼요. 저 어려요.
네, 이름.
연배예요.
형 무슨 세대시죠?
형은 X세대.
네, 어린 거 탈로 났고요.
그래요. 어린 거 탈로 왔잖아, X세대.
네.
그래, X세대. <laughs>
엄마가 Y 세대지.
젊은 듯 안 젊은 듯 늙은 듯 안 늙은 듯 그런 분이에요.
저예요, 저.
어, 딱 맞아.
불안해요.
왜?
얘가 딱 맞는다 그러니까.
그러면 맞는 거야.
집에서 제일 싱겁게 먹잖아요.
아, 우리 술이 돼가지고 입에서 알딸딸 하잖아, 혀가.
전 전혀 전혀 안 그런데.
말랄랄랄.
엄마는 섞어 마셨잖아요, 지금 혼자. 이거 500이에요. 500잔 두 개에다가 첨가 마셨으니까 알딸딸하시죠.
거의, 아, 좀 더 뜨거운 물 받아서.
이거 다섯 개 맞지? 라면이 왜 다섯 개 넘는 거 가지고.
완전히 적어 보인다 그러더니. 야, 봉지는 딴 데다가 넣어두면 안 돼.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매끄러운 진행을 해요.
음. 어? 형이 물이 좀 안 작아. 숨 죽이면 돼.
좀 짜긴 한데.
우리 집 막둥이.
아, 시원해. 아, 시원해. 대박. 응, 시원하다. 어? 외계인하고 통신하는 것 같아.
여보세요?
너 어디야?
아, 나 지금 밥 먹어.
말이 끊어졌어.
비리비리비리.
바라바라바 끊어.
빨리 드세요 이제. 엄마 지금 드셔야 돼요.
잠깐 위에는 메말랐으니까 여기서 먹을 거야.
어.
아휴. 어, 국자는?
어, 뭐야? 계란이 있었어?
어, 계란 안 풀었어?
나 지금 봤어. 원래 계란 마지막에 되는 거야.
계란 풀어주세요. 안 돼. 아.
바로 먹어야
음. 음. 노른자 터뜨리지 마.
안 터뜨렸어요.
냄새 봐. 미쳤다.
음.
어, 코가 막혔나 봐. 냄새가 안 나.
국자 가져올까?
음.
국물 먹어. 음. 국물을 먹어야 될 것 같아.
불 꺼도 될 것 같은데?
네. 오. 아, 봤지? 저런 것 좀 하라고. 재현이한테 좀 배워. 진짜. 왜 그래?
이제 20살이잖아요.
이제 20살이라도.
새우 머리는 여기 버리시면 됩니다.
냉.
그러니까 남들 우리보다 낫죠.
와.
유튜브로 키운 아들이잖아요.
내가 키웠어. 내가 낳고 내가 키웠어. 유튜브는 잠시 본 거야. 왜 놀래?
유튜브를 인생의 절반 이상을 보냈는데.
음.
아 뜨거.
음.
새우를 껍질째로 먹어야 돼.
음. 음.
혀가 마비됐나 봐요.
왜?
새우 맛과 새우 향이 하나도 안 나요. 라면에서.
나 엄청 맛있어. 이거 술 마셔서 그래. 아, 새우 머리 맛이 엄청 강하게 느껴져. 그 시유랑 맛있는 것 같아. 생각보다 난 옛날 생각 떠올라 자꾸.
씌워 드신대요.
시우는? 초장을 드실 거냐 물어봐요.
안 먹어요.
우리 이모님. 우리 이모님.
이거 어떻게 다 먹지?
음.
배불러.
음.
봐봐요. 아, 엄마 술 드셨지 참. 다 드실 수 있어.
배불러.
아니, 라면 먹는다고 새우 안 먹던 애가 라면 한 번 퍼먹고 배부르대.
말이 돼?
아, 맛있다.
맛있어.
음.
정말 맛있어.
고급 새우탕면 느낌이.
나만 그냥 라면인가? 미각을 잃었나? 아, 이러니까 송이버섯을 먹어도 송이버섯의 맛을 못 느끼는구나.
음. 맞아. 중국에서 중국 아니지? 연변에서 송이버섯을 먹었는데 그 맛을 못 느낀대요. 그게 말이 돼요? 아, 진짜 혀를 그냥.
소나무 향이 난다는데
아,
되게 향긋하잖아.
전혀 못 느꼈어요.
그 맛을 못 느낀다는 게 나는 진짜.
살짝 나무인데 일반 새송이 버섯이랑 소나무 향까진, 소나무 향인 거는 절 정확히 모르겠. 나무 향은 나. 확실한 거는 나무 향은 나는데 새송이랑 나무랑 흙냄새 세 개 섞인 냄새.
후각이 엄청 예민하신 분이야. 저희 집 개들보다 향을 더 잘 맡아요.
냄새 나는 아 냄새를 못 하니까 나를 못 볼 거 아니야? <laughs> 못 맡으니까.
짜.
저희 집은 딸기 살 때도 냄새 맡고 사요.
<laughs>
짜다 짜.
음.
되게 짜.
저는 라면 뿌면은 안 먹습니다. 못 먹습니다.
이거 좀 논란이 있겠는데 뿔라면 좋아하는 사람들.
음. 제가 어렸을 때부터 그 중학교 때 급식 먹었을 때 쉬는 시간마다 내려가서 사발면, 육개장 사발면 그거를 5분 내로 먹어야 되니까 뜨거운 물 부어주면 바로 먹어야 돼.
육개장? 근데 왜 5분이야? 쉬는 시간 10분 아니야? 엄마 때도?
매점까지 가야지.
가는 시간이 있으니까.
아, 가는 시간에 오는 시간?
응.
아, 뭐, 멀어?
그거 계산하면
그렇게 멀어?
우리는 맨 꼭대기층이었어.
아, 그 줄도 서 있고 하니까 또
그래서 매점까지 가려면은 응.
매점이 사람들이 막 미어 터지니까 조그맣고.
그러니까 거기를 뚫고 가려면은 땡 치면은 빨리 내려가는데 선생님이 이 말이 안 끊어지면은 이게 내려갈 시간이 안 돼.
못 가는구나.
그러면은 다른 반 친구가 빨리 끝나.
미리.
응.
음.
저 때는 중학교 때 학교에서 떡볶이하고 라면
와, 학교에 떡볶이가 팔아요?
매점, 그러니까 지금은 너희 때는 매점이란 게 없잖아.
없어요.
우리 때는 매점에 가서 식사를 해결할 수 있을 정도로 팔았었어.
자판기.
그거는 형 세대고 우리 때는 손가락 김밥하고 손가락 김밥이 150원이었어.
우와.
형 중학교 때는 그러니까 라면이 어떻게 나오냐면은 미리 삶아가지고 끓여가지고 면만 이렇게 그릇에 이렇게 다 놔두고 국물만 부어줘.
4,000원. 응.
살짝 저기 어디지?
어,
울산인가 어디 물라면 비슷한 느낌이네.
그건 모르겠어. 울산 물라면 안 먹어봤어. 그리고 떡볶이는 그냥 이렇게 떡볶이 이렇게 그릇.
물라면이 물라면이 펄펄 끓는 대파 육수에다가 라면 스프 넣고 이거 종이컵 그거지 떡볶이컵 거기다가 라면 반 잘라서 딱 넣고 해서 분식점에 판대.
음.
애들이
고등학교 때가 매점이 진짜.
오.
앞쪽에는 우리가 말하는 뭐 빵하고 음료수, 우유 이런 거 다 팔고 뒤쪽에는 아예 식당이야. 비빔밥, 제육덮밥, 라면 뭐 이런 거 다 팔았어.
돈 내고 먹는?
어.
아, 대학교 갔다 되게.
그러고 나서 고2 때 없어지고 급식으로 바뀌었지.
급식이 아예 없었어요? 형도?
어, 형은 중학교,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급식, 아, 고2 말 때부터? 고3 때부터 그때 급식 먹고.
아, 그래가지고 이렇게 식당이 있었구나.
어, 엄마는 이상한 곳이기 때문에 초등학교 때부터, 아니, 국민학교 때부터 급식을 먹은 거야.
아, 어떻게 보면 엄마가 다니는 학교가 좀 실험적인 학교.
그러니까 아무도 안 믿잖아. 초, 중, 고를 급식 먹었다 그러면은.
너
혹시 몰라 엄마
학교, 중학교,
같이 서울 살았거든요.
고등학교.
어머니도 서울 사셨고, 저도 서울 살았는데,
지역이 다
심지어 잘 산다는 동네 잠실에 살았는데도 급식을 안 먹었는데,
형 때도 잠실 잘 사는 거였어요?
강남이잖아, 그때도.
강남이니까 강, 아, 논밭이어서도 잘
옛날에 강남이 논밭이었잖아.
형이 태어나서 자랄 때는 이미 돈밭이 아니고 이미 다 번화가로 이제 다 성장한
사서.
아, 그러겠네.
도시지.
로데오 거리 그거. 그때 형 때면은
이미 롯데월드가 있었어.
아, 로데오 거리 로데오.
그러니까 아니 그 이미 롯데월드가 있었어.
아, 형 태어났을 때요?
어, 있었지.
아니 형 학교 아니 태어날 때?
있었지, 롯데월드.
그건 모르겠다.
아, 진짜? 어.
왜냐면 내가 국민학교 때 롯데월드가 생겼었거든.
형이 태어날 수도 있어.
그리고 내가 중학교
아 그러면은
아, 그래?
1학년 때, 응,
그러겠네.
그 정도로 오래됐어?
응.
자연 에버랜드는
에버랜드는
에버랜드는 올해, 그거 더,
더
한참 뒤에 생긴 거야.
응.
한참 뒤에요?
그때 자연농원에서 그러니까 에버랜드로 바뀐 게 한참 뒤야.
아,
아니, 바뀐 거 말고 자연 농원부터.
아니.
자연농원은 형 어머니 태어나기 전부터 있었지. 그쵸?
아니야. 나 태어나서 나 국민학교 때 생겼어.
뭐야?
자연농원이요?
그래.
처음에 자연농원이 원래는 그거였다며. 소랑 돼지 그런 가축.
자연농원이 원래는 왕실 쪽으로 알고 있었는데.
동물원, 동물원.
예.
가축 그런 거였다고 동물원으로 하다가 에버랜드로 이렇게
그래, 동물원이었다가 그게 내
에버랜드는 이제 형 때. 어머니 때 말고.
왜 이렇게 단정을 지어요, 형?
연세 많아.
자연농원.
에버랜드요.
지금
형 10살 차이잖아요, 그래봐.
에이씨.
자연농원. 자연농원이 우리 가기가 힘들었다고 우리 학생 때는 나
어,
그래, 캐리비안 베이는 언제 생긴 거지?
때는
형 그때 에버랜드 바뀌면서 그때 같이 생긴 건가?
그거 누나 때도 있었어. 어, 그때 생긴 거야.
에버랜드 생기고 좀 뒤에 생겼을 거야 아마.
아, 그러면 서울대공원은
처음부터 끝까지 서울대공원.
응.
그러니까 걔 서울대공원은 이제 에버랜드 롯데월드 생기기 전부터 원래부터 있었던 건가?
서울랜드 얘기하는 거야?
아니, 서울대공원이야.
서울대공원
아, 대공원?
그거는 원래 옛날부터 완전 옛날부터
옛날부터 있었어.
완전 옛날부터.
그거는 동물원이랑 이렇게 산책길. 지금 말하면 산책길로.
아 살짝
둘레길.
응.
저기 그 연변에 그 아침에 호랑이 그런 느낌이구나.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런 거. 연변에 알지? 둘레길처럼. 아니지?
엄마, 엄마 상태 좀 끊어야 될 것 같아.
어? 왜? 나 아직 아니야.
좀 안,
나 아직 술 조금 남았어.
응. 알았어.
응?
응.
빨리 끝내야지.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안 끝나. 아니야.
아 빨리 컷.
아, 컷 아니잖아.
빨리 빨리.
봐봐, 얘기해봐. 아니지? 아니지?
안녕히 계세요.